이십육 장을 보겠습니다. 자유왈. 사군 삭, 삭으로 일반적으로 읽습니다. 사군 삭이면 사욕의며 붕우 삭이면 사소인이라. 임금을 섬길 때 자주 간언을 하면 내가 욕, 욕을 당하는 거죠. 벗에게 자주 예, 충고를 하면 벗과 사이가 소원하게 되는 거죠. 이 일반적으로 이제 주어를 you, 당신인 거죠. 일반적인 진술한 거죠. 근데 여기서 핵심은 사, 이, 이 삭으로 읽는 요 글자예요, 요 글자. 아, 우리나라는 이제 삭으로 보통 읽으니까 일반적으로 삭으로 뭐 해석을 하는데, 이 삭이라는 건 자주 간언하다, 자주 단점을 지적하는 뜻이 아니고 포괄적으로 썼습니다. 자주 한다는 뜻이에요. 임금과 스승 관계에서 자주 하는 게 뭐가 있을까? 그 대표적인 걸로 간언하다도 받아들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신하와 임금 사이에 자주 하는 행동, 어떤 행동이든지 자주 하면 이게 안 좋다는 얘기고, 벗과의 사이에서도 뭔가를 자주 하면 안 좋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벗에게 자주 충고한다는 뜻도 있지만, 벗하고 친하다고 너무 자주 왕래한다든가, 너무 자주 술을 먹는다든가, 너무 친하다고 이렇게, 이렇게 자꾸 이렇게 뭐랄까 친한 사람끼리 해서 너무 말을 많이 한다든가, 아, 그러니까 자주 하는 행동이 좋지 않다는 뜻으로 포괄적으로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런 의미로 한 말인 것 같아요. 그래서 따르게 읽는 도법은 이 삭자를 번거롭다로 해석하는 거예요. 임금을 섬길 때 번거로운 어떤 행동을 하면 이 끝이 안 좋다는 얘기죠. 벗하고 사귈 때 번거롭게 자주 어떤 행동을 하면 이게 친구 사이에 소원해진다는 얘기죠. 근데 또 이거를 수로 읽을 수도 있어요. 이게 좋은 뜻과 나쁜 뜻을 다 동시에 포함하고 있죠. 좋은 뜻은 좋은 뜻? 아니, 이런 거예요. 수는. 임금을 섬기면서 아, 임금 앞에서 자기 자랑을 하나, 첫째 저는 이런 일을 했고, 둘째 이렇게 수를 일, 이, 삼, 사 꼭 자기 자랑을 쫙 늘어, 수를 쓰면 늘어놓는 거죠. 이거 안 좋다는 얘기예요. 제가 예전에도 이런 공을 했고, 뭐 자주 이렇게 하면 안 좋다는 얘기죠. 친구하고 그 사귈 때도 자주 수, 첫 번째 나는 이게 멋지지 않니? 나는 이게 멋지, 이런 식으로 하면 친구와 소원해진다는 얘기죠. 근데 또 반대로 숫자를 거꾸로 해석하는 거죠. 자기 자랑이 아니라 상대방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죠. 임금을 섬기면서 자주 임금님은 이런 행동이 안 좋습니다. 두 번째는 이래서 안 좋습니다 하고 자주 상대방에 대해서 질책을 하면 이거 뒤끝이 안 좋다는 얘기야. 친구도 마찬가지고. 너는 말이야, 이게 문제야. 너는 이게 좋지 않아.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넷 쭉 열거하면서 어떤 행동을 얘기하면 안 좋다는 얘기죠. 여하튼 삭으로 읽건 그 뭐 수로 읽건 포괄적인 언어, 그 언어 행위로서 어, 수나 삭을 얘기한 거지 구체적 하나를 딱 직시한 게 아니다 라는 걸 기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음, 유행이라는 선비의 행동이라는 그 얘기에 보면 그런 게 있어요. 어, 상대방의 과실에 있어서는 미묘한 지점까지 섬세하게 판단을 해야 되지만 면수, 눈앞에서 그걸 가지고 하나하나 지적하면 안 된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 뒤에 관한 그 뭐 포괄적인 이거에 대한 해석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마지막으로 이 자유의 어법이긴 한데 임금, 임금하고 벗을 짝을 지어서 언술하는 방식이 처음 나타납니다. 이게 되게 특이한 어법이라는 걸 기억해 둘 필요가 있을 겁니다.